각 손동작 속에는 우리가 자주 인식하지 못하는 신비로운 무언가가 있습니다. 손은 단순히 일하는 도구이자 의사소통이나 창조의 도구일 뿐만 아니라 다른 차원의 공간으로 이어지는 문을 열어주는 역할도 합니다. 고대부터 여러 문명은 손이 단순히 신체의 일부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 영역과 연결된 상징임을 깨달았습니다. 단순해 보이는 제스처와 움직임은 우주의 가장 깊은 에너지를 흔들고 조절하고 균형을 맞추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비밀은 어디에 있을까요? 왜 손에는 이렇게 신비로운 힘이 내재되어 있는 걸까요? 고대의 지혜와 현대 과학의 예리함이 만나는 곳에서 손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잠재된 힘에 대한 완전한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이야기를 함께 탐구해 봅시다. 손, 우주와 인간을 연결하는 교차점. 당신의 손은 단순히 조직, 근육, 신경으로 이루어진 집합체가 아닙니다. 각 손가락, 손금 하나하나에는 몸과 우주의 에너지와 섬세하게 연결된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사람들은 손이 중요한 에너지 필드가 집중되는 장소로 에너지 센터나 차크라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특히 각 손끝은 작은 바늘처럼 머리 꼭대기 차크라와 몸 안의 에너지 흐름과 직접 연결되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고대 문명들을 돌아보세요. 고대 이집트인들은 의식 속에서 손짓을 사용하며 그들은 각 동작이 주변 에너지 필드를 조작하고 강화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인도에서는 손의 형태인 무드라가 발전하여 그것이 차크라의 균형을 맞추고 차크라를 열게 한다고 여겼습니다. 심지어 기독교에서 손의 상징인 성호나 기도 제스처들은 인간과 신을 연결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손은 단지 의지를 나타내는 도구일 뿐만 아니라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영역에 닿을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현대 과학의 연구 또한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생체 전기학에 관한 몇 연구에선 과학자들이 손바닥과 손끝에서 약한 전자기장이 방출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전자기장은 때로 작은 물체나 근처 환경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강할 때도 있습니다. 이를 증명하는 놀라운 예로는 손을 이용해 에너지를 전달하는 치유법인 레이키, 레이키가 있습니다. 레이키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과학적 인정도 점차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왜 이러한 일이 발생할까요? 그 비밀은 손이 생체 에너지 필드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이 생체 에너지 필드는 모든 생명체의 기초가 되는 존재입니다. 당신의 손을 마치 두 개의 자석의 극처럼 상상해 보세요. 손이 움직일 때마다 전자기력을 생성합니다. 다른 사람의 몸에 손을 올릴 때 단순히 물리적인 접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의 교차를 일으킵니다. 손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파동은 마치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듯 혼란스러운 에너지 패턴을 재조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집니다.
그래서 당신이 슬퍼하는 친구의 어깨에 손을 올렸을 때 그들은 어떤 말보다 더 깊은 위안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깊은 고찰이 있습니다. 우리의 손은 단지 에너지를 조절하는 도구일 뿐만 아니라 모든 행동과 생각의 흔적을 보존하는 신비로운 기억 장치이기도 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손짓이 단지 즉각적인 감정 상태를 나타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각 사람의 사고 과정과 신념 체계를 반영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손을 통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내면의 깊은 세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힘을 활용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까요? 대답은 네입니다. 하지만 이는 깊은 인식과 정신적 집중을 요구합니다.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실천은 두 손바닥을 문지르며 열과 에너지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그 후 손을 몸의 특정 부위에 올려놓으면 그 부위에 치유가 필요하거나 평화가 필요한 곳에 손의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 행동은 몸을 따뜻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내면의 에너지 흐름을 활성화하고 당신이 지닌 자연적인 자기 치유 능력을 깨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손은 단순히 물리적 세계를 창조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현실과 소통하는 매개체이며 인간의 몸이 거대한 우주의 작동을 반영하는 작은 우주임을 이해하게 해줍니다. 이를 명확히 인식하면 손의 모든 움직임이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신비한 힘을 내포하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에너지 필드, 영혼에 보이지 않는 옷, 인간의 몸은 단지 혈액, 살, 뼈의 결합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또한 정교한 에너지 필드로 둘러싸여 있으며 많은 문화에서는 이를 오라, 기 또는 프라나라고 부릅니다. 이 에너지 필드는 모호한 개념이 아니라 감지할 수 있는 현실이며 때때로 현대 기술을 통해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언급한 것처럼 우리의 손은 이 에너지 필드에 영향을 미치고 조절할 수 있는 신비로운 문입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 필드는 어디에서 오며 어떻게 작용할까요? 고대 철학 시스템에 따르면 에너지 필드는 인간의 물리적 존재와 정신적 존재 사이의 교차점입니다. 그것은 모든 감정, 생각, 의도가 저장되는 곳이며 개인과 우주를 연결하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할 때 이 필드 안의 에너지는 가볍고 조화롭게 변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생각이나 혼란스러운 감정은 에너지 필드를 왜곡하고 약화시켜 정신과 신체 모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국의 고대 의학은 오래전부터 기라는 에너지의 존재를 인정해왔습니다. 기는 신체의 경락을 통해 흐르는 에너지입니다. 이 기는 경혈에 의해 조절되며 외부 에너지 필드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가 자유롭게 흐르면 몸은 건강하고 정신은 평온합니다. 하지만 기의 흐름이 막히면 질병과 불안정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중국 전통의학의 기초로 침술, 기공, 태극권과 같은 방법들은 모두 손을 이용하여 에너지 흐름을 조절합니다. 현대 과학은 이 에너지 필드를 해독하는 데 더 가까워졌습니다. 양자 물리학과 에너지 생물학에 관한 연구는 인간의 몸이 약한 전자기파, 즉 생체 에너지 필드 필드를 발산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진동은 단지 물리적 몸에 영향을 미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손바닥은 신경 밀도가 높아 에너지 필드를 감지하고 그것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장 민감한 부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손을 다른 사람의 몸이나 물체 가까이에 두었을 때 이 에너지 흐름을 뚜렷하게 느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손은 어떻게 에너지 필드를 조절하고 강화할 수 있을까요? 고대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강력한 방법 중 하나는 손짓과 움직임을 통해 에너지를 조절하는 연습입니다. 예를 들어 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천천히 몸을 따라 내려갈 때 우리는 에너지 필드를 어루만지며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이 행동은 부정적인 에너지 흐름을 제거하고 몸에 조화를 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예로는 고대의 치유사들이 손을 사용해 나쁜 에너지를 쓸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들은 몸 주위의 에너지층이 물결처럼 움직인다고 믿었습니다. 이 에너지가 외부의 영향을 받아 흐트러지거나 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잘 돌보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오라에 손을 대면 온도나 진동, 때로는 가벼운 압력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에너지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에너지 필드는 몸 주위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 환경으로 퍼져나갑니다. 그것은 인간 간의 관계부터 당신이 살고 있는 공간의 에너지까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어떤 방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정신 상태에 따라 편안하거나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손은 이 에너지 필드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을 정화하거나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을 마주치거나 손을 비벼서 공간을 정화하는 행동은 수세기 동안 여러 문화에서 실천되어 온 방법입니다. 에너지 필드는 비록 보이지 않지만 결코 허상이나 모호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현실이며 인간과 우주 사이의 깊은 연결을 나타냅니다. 손이 에너지 필드에 영향을 미치는 방법을 이해하게 되면 당신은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힘을 인식하게 될 뿐만 아니라 주변 세계와의 더 깊은 연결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적의 이야기가 아니라 삶의 본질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손 움직임, 에너지 흐름을 조절하는 신비한 힘. 손이 움직일 때 몸속과 주변 환경 모두에서 미묘한 에너지 현상들이 촉발됩니다. 하나하나의 손짓, 하나하나의 움직임은 단순히 아무 의미 없는 동작처럼 보일 수 있지만 과학과 영성이 오랫동안 풀어내려 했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손의 움직임이 에너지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물리적 메커니즘, 의식, 그리고 우주 속 모든 것들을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 필드의 결합에 있습니다. 고대 문명들은 손 움직임이 에너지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인도에서는 무드라라고 불리는 손의 인식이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에너지를 유도하는 도구로 여겨졌습니다. 예를 들어 지안 무드라, 엄지와 검지를 맞대는 손동작은 집중력을 강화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전해집니다. 중국에서는 태극권과 같은 운동이 부드럽고 유연한 손동작을 사용해 신체 내 기흐름을 활성화시켜 에너지를 균형 있게 조절하고 건강을 증진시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대 과학도 이러한 현상들을 밝히는 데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신경생물학 연구에 따르면 손이 움직일 때 물리적 자극을 발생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에너지 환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전자기장을 방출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치유 손길 치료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에서 치료자는 천천히 손을 환자의 몸 위에 움직여 에너지 균형을 회복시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물리적으로 몸에 직접 닿지 않지만 정신적, 감정적 상태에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의 손을 오케스트라의 지휘봉처럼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당신 주위의 에너지 흐름은 음악과 같습니다. 의도적으로 손을 휘두를 때 당신은 에너지를 단순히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고대 의식에서 사제들이 손을 사용해 공중에 기호를 그리거나 에너지가 그들의 의도대로 흐르도록 이끌었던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이러한 동작들은 우연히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에 대한 원칙을 기반으로 신중하게 설계된 것입니다. 간단하지만 강력한 손 움직임 체험 방법 중 하나는 에너지 구체 운동입니다. 두 손바닥을 서로 문지르면서 온도와 에너지가 활성화되는 것을 느낄 때까지 계속합니다. 그런 다음 두 손을 부드럽게 멀리 떨어뜨리며 두 손바닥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 구체가 형성된다고 상상합니다. 집중하면 두 손 사이에 마치 같은 극의 자석이 밀어내는 것처럼 약한 밀어내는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이 만들어내고 조종하는 에너지의 존재입니다.
손 움직임은 또한 에너지 공간을 정화하고 재설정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화 의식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기술은 손뼉을 치거나 손을 문지르거나 손으로 불순한 에너지를 쓸어내는 것입니다. 각 움직임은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며 동시에 주변 에너지 필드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에너지 물리학 분야의 연구자들은 손에서 발생하는 진동이 공간 내 미세 입자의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으며 실제로 에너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손의 움직임은 개인의 에너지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을 위한 도구로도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손을 흔들거나 포옹하거나 심지어 다른 사람에게 손길을 전하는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손은 단지 감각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진심으로 누군가에게 손을 대면 물리적 연결을 형성하는 것만 아니라 깊은 에너지 교류가 이루어집니다. 이로 인해 적절한 시점에 포옹이 정신적인 고통을 치유할 수 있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손 움직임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손이 무의식적으로 사용될 때 그것은 혼란을 일으키거나 에너지 필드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부정적인 감정 상태에서 그렇습니다. 분노나 두려움에 휩싸이면 손 움직임이 불안정하고 단절되어 자신의 에너지 필드와 주변 환경에 혼란스러운 진동을 만들어냅니다. 손 움직임의 힘을 명확히 인식하면 자신의 에너지를 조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손을 삶을 개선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방법도 배울 수 있습니다. 간단해 보이는 동작들이 깊은 변화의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치유, 에너지 정화, 그리고 우주와의 깊은 연결을 이루는 데 있어 손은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손과 우주의식의 연결. 우리의 손은 구조와 움직임의 단순함 속에서 우주의식과 깊은 연결을 지니고 있습니다. 손이 창조와 궁극적인 권능의 상징으로 고대 신화에서 등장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만약 마음이 생각의 시작이라면 손은 그 생각을 실현시키는 도구로 그것을 정신의 비가시적 세계에서 물질 현실로 가져옵니다. 우주의식은 추상적이고 멀게 느껴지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생명, 모든 생각, 모든 존재를 연결하는 에너지 네트워크입니다. 오래전부터 철학자들과 신비주의자들은 인간이 단독된 존재가 아니라 더 큰 전체의 일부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손은 에너지를 만지고 느끼고 조작할 수 있는 능력으로 우리가 이 우주의식과 소통하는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고대 문화에서는 손을 통해 신성과 다른 차원의 세계와 연결하려 했습니다. 마야 문명은 손이 별들의 에너지가 몸에 흐르는 통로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의 종교 의식에서 손짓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우주 에너지를 공동체로 전달하는 도구였습니다. 반면 티베트 불교의 수도자들은 무드라라고 불리는 복잡한 손짓을 사용하여 마음과 몸을 더 높은 에너지와 동기화하고 깊은 명상 상태에 도달하며 영원한 세계와 연결되었습니다. 하지만 손은 단지 개인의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에너지를 우주 전체로 확산시키고 전달하는 매개체이기도 합니다. 손을 들어 손가락을 펼칠 때 당신은 수용의 상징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이 우주 의식에 신호를 보내는 방식, 마치 안테나가 신호를 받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연결은 단방향적이지 않으며 상호적인 흐름을 가집니다. 손은 우주에서 에너지를 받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를 밖으로 방출하여 당신이 닿은 모든 것에 흔적을 남깁니다. 의식과 에너지에 관한 과학적 연구는 이 연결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양자 물리학 분야에서는 의식이 미세 입자의 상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당신의 손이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움직일 때 주변의 에너지에 영향을 미치는 방식과 유사합니다. 당신이 표면이나 사람에게 손을 대는 순간 당신의 생각과 감정은 그들의 에너지 필드에 기록됩니다. 이는 좋은 의도를 가진 사람이 따뜻한 느낌을 주는 이유이며 반대로 혼란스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 불안감을 남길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손은 우리가 우주 리듬과 동기화된 상태로 들어가게 하는 매개체입니다. 전통 의식에서 손의 움직임을 관찰해 보세요. 고대 춤부터 요가 동작까지 이러한 움직임은 단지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깊은 상징성을 지니고 있으며 태양, 달, 행성들의 순환과 같은 자연의 주기를 반영합니다. 그런 순간들 속에서 손은 우리가 더 큰 흐름과 하나가 되어 우주와의 조화를 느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연결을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간단한 연습은 매일 몇 분씩 손을 가슴에 대고 있는 것입니다. 이 행동은 생명의 박동을 느끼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손이 당신의 의식과 동기화되도록 돕습니다. 눈을 감고 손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빛이 퍼져나가며 당신을 우주와 연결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는 단지 상상하는 행동이 아니라 몸, 마음, 영혼이 우주와 깊은 연결을 맺고 있음을 일깨워주는 방법입니다. 손은 또한 창조의 상징입니다. 손을 사용하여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거나 건설을 할 때 당신은 우주의식을 물질 세계로 끌어들이며 자신의 정신적 본질을 반영하는 작품을 만듭니다. 그래서 많은 예술가와 창작자들이 작업 상태를 더 높은 에너지 출처로부터 이끌어내는 것이라고 묘사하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사실 그것은 그들의 손과 우주의식 간의 공명, 끊임없이 흐르는 창조적인 에너지의 흐름입니다.
마지막으로, 손은 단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치유를 제공하는 도구입니다. 손을 사랑과 진심을 담아 사용할 때 당신은 우주 에너지가 흐르도록 안내하는 통로가 됩니다. 복잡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작은 손길이나 지지의 제스처만으로도 당신의 손에서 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퍼져나가 말로는 다가갈 수 없는 곳까지 닿게 됩니다. 손과 우주 의식의 연결은 끝이 없는 여정입니다. 그것은 우리 각자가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라 더 넓은 전체의 일부분임을 일깨워주는 메시지입니다. 이 힘을 이해하면 당신의 손은 창조, 치유, 연결의 도구가 되어 더 풍성한 삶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손의 힘과 신비를 탐구하는 이 여정에서 우리가 나눈 지식은 단지 사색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자신과 우주 에너지 필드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고 무한한 잠재력을 발견하도록 초대하는 메시지입니다. 이 비디오가 유익하고 가치 있다고 생각되면 친구나 가족 또는 영성과 내면의 힘에 대해 더 깊은 이해와 연결을 원하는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채널 구독을 잊지 마시고 알림을 켜두어 앞으로 다가올 영적 신비와 우주 에너지의 탐험에 대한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당신이 항상 평화롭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하며 당신의 길에서 빛을 찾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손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인생에서 마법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것들을 의식적이고 사랑 가득하게 사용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